아, 레이지! 우와, 예쁘다. 이거 내, 내 귀걸이랑 세트야. 내 귀걸이 받고 있어.
그래?
어머, 이건 좀 까칠까칠하다. 어, 나 이거 키웠었는데 죽었어.
아유.
이 옛날에, 이 옛날, 옛날에 움직였어?
그렇지. 너, 너가 그때 봤던 애들이네.
왜? 옛날에 막 움직였어?
움직이지 못하지, 인형이라.
왜?
어? 갈래. 갈래. 한 젓갈만 줘. 자, 좋아요.
왜 더 매워?
나 더 줘! <laughs>
진짜? 앉아, 앉아, 앉아.
맛있는데?
뭐가? 컵라면?
콩지에다, <laughs> 콩지 팥찌에다.
<laughs>
<laughs>
도아야, 라면 들어, 그래, 찍게.
콩지 팥찌.
어디 파지가 뭐야? 콩지, 콩지.
콩지 팥찌? 콩지예요?
콩지, 나 콩지야.
콩지? 콩지입니까?
더 줄 사람! 더 줄 사람!
이거, 이거 더.
자, 이거 하나 먹어.
어?
이거 할미가 덜어줄게.
와, 맛있다.
자, 이거.
이 사람은 이게
이거 확실히 안 맵지, 이거는?
이거 안 매워. 지아가 맵찔이네?
아, 매운데 맛있어.
라면 국물 필요해?
매운 게 맛있어? 아니, <laughs> 안 필요해.
도아 라면 더 줘?
그럼 국물 쏟는다.
예.
다 먹고. <laughs>
다 먹고? <laughs> 또 먹어? 야.
초밥 하나 더.
자, 봐서 보세요. 지아야, 똑바로 앉아봐.
먹어요?
자, <laughs> 안 해줄게요.
타이밍.
응?
어, 손 안 대고 떼는 법 알고 있다. 이거, 이 두 손 넣어서 이렇게 비비면 끝.
이거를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
아, 이것도 찍어.
어?
그럼.
이거 줘, 이거, 이거 줘봐.
이거, 이거를 할 게 없어, 그러니까.
아니야, 줘라니까, 그러니까.
자리가 좋다.
아, 사람 저기도 없고, 해? 저기 가면 피부 보여.
응, 응.
바람이 너무 불어.
나 물 줘.
물? 아, 옥수수물 아까 있었는데 안 갖고 왔나?
아니, 갖고 왔어.
갖고 왔어? 그거 옥수수물.
짠!
야!
삼촌하고 삼촌 쳐다봐.
삼촌, 삼촌, 삼촌.
누구를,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땄어?
소스랑 간지마. 삼촌, 삼촌과, 삼촌과 삼촌 와이프 안유진.
아니,
어느 세월에. <laughs>
이게 안 유진 거야. 삼촌 와이프 거.
그래?
이게, 어, 삼촌 거. 안 돼, 이건 내 거야.
이거 먹는다고?
너 뭐 하는 거야?
아유, 이뻐라. 이거 뭐예요? 도아, 뭐 하는 거예요?
지금 신랑 신부, 어, 하는 거예요. 맞아.
도아, 무슨 꽃 땄어요?
보랑고. 와, 저기 맞네?
여기도 되게 이쁜 거 많네.
좋아요, 여기.
아, 이쁘다.
아니야, 나는 꽃 다닐 거야. 야, 정리 삼촌 결혼식 한대잖아. 빨리 뿌려줘.
여기 머리에다 이렇게 해봐요. 아, 이쁘다. 머리에다 이렇게 해봐.
좋아, 그거 나 주면 안 돼?
너무 이쁘다. 누구한테 선물할 거예요?
누구? 좋아, 언니 나 주면 안 돼?
또 따. 저기 엄청 많아, 저기.
제발. 자. 어, 다 주는 건 줄 알았는데.
또 따.
다 주라.
저기 잔뜩.
다 주면 안 돼.
저기 또 있잖아, 저기.
자, 삼촌! 어머, 맞네? 신랑 신부!
신랑 신부? 음, 신랑 결혼할 거예요?
네. 신랑 신부요. 나 많이 따있어.
개나리 있는 데 갈까? 개나리 있는데? 얘들아, 개나리 있는 데 가보자. 도아, 요 개나리 있는 데 가보자. 도아야.
우와! 와우, 이거 한 개 따야지.
오, 너무 이쁘네.
괜찮아? 나 꽃은.
응.
어떤 거?
언니, 우리 가자. 이거 엄마한테 줄 거야.
<gasps> 왜?
응.
개나리 앞에서 사진 찍어줄까? 개나리 앞에서?
아, 근데 이거 내가 뽑은 거 아깝다.
예? 도아야.
자, 빨리 신랑과 신부 축하해. 신랑과 아니, 내가, 내가 신부와 신랑 하는 거야. 먼저 저기 앞에. 삼촌. 아, 여기, 여기 삼촌, 삼촌이 신랑이니까, 좋아. 어, 신랑이. 신랑한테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해줄 거야. 우리 다 같이.
좋아요? 내가 어, 신부와 신랑이 입장할 때는 나 하는 거야. 그리고 입장하면 손을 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신부가 입장하실 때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신부가 나오, 나, 나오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지아, 지아.
신부, 신랑, 입장!
신랑 신부 입장이네. 신랑 신부 입장. 신랑
신랑 신부가 입장할 때는 다시 한번 큰 박수
자, 신랑 신부.
꽃 주세요.
축하해주세요.
근데 꽃을 주세요.
언니, 언니 던져.
꽃을 주세요.
예. 자, 나 할비는.
짠!
야.
신랑 신부한테 준 거야?
감사합니다.